요즘에는 다들 그냥 저렴하게 많이 받더라고요. 근데 제가 첫 슈링크 다음에 거기 병원 또 가서 이번 그때는 오른쪽만 <laughs> 받으려고요. 저는 진짜 너무 만족이에요. 대만족. 이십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슈링크를 받으러 갑니다. 하, 제가 저번에 삼십만 원짜리 슈링크를 받았거든요. 요즘에는 다들 그냥 저렴하게 많이 받더라고요. 근데 제가 첫 슈링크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제일 비싼 병원, 강남의 제일 비싼 병원에서 받았었어요. 근데 한번 받고 용기가 좀 생기고 요즘에는 그냥 아, 왜 이렇게 침대 더럽지? 정리 좀 해야겠다, 이불. 아무튼 그래서 여의도에 있는 그냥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나? 지역은 말해도 되지 않을까요? 흔한 피부과에 갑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급 땡겨서 잡았고요. 가서 슈링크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슈링크 그냥 일반 슈링크 삼백 샷을 삼십삼만 원에다가 부가세 별도로 받았었고요. 진짜 비싸다. 그리고 아, 근데 뭐 한 몇 프로 할인 받았던 것 같은데 그냥 미-, 미미했고, 오늘은 우-, 슈링크 유니버스 유니버스 삼백 샷 구만, 구만 원이, 구만 원보다 쌌던 것 같은데. 근데 저번에 너무 아팠거든요. 제가 너무 비싸가지고 제일 세게 해달라고 하고 막 이 악물고 받았었는데 오늘은 가격도 좀 저렴하고 유니버스가 좀 덜 아프대요. 그냥 슈링크보다. 그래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덜 아프기를. 맞으러 가볼게요. 마취를 안 한대. 응? 어. 바람인가? 어, 근데 진짜 엄청 바싹 달라붙은 게 느껴져요. 장난 아닌데? 뭐지? 여러분, 슈링크 어제 받았고요. 와, 진짜 이게 영상의 차이가 나타날까? 진짜 달라요. 근데 어제 그 피부과 의사 선생님이 너무 친절해가지고 저번에 받았던 데는 진짜 비쌌는데도 의사 선생님이랑 저랑 대화를 일절 거의 안 했거든요. 제가 막 너무 아팠고 막 그랬는데 이번에는 가격이 진짜 삼분의 일도 안 되는데 너무 친절하고 아프지도 않았는데 효과는 더 좋고, 다만 좀 그런 거는 이번에 선생님이 오른쪽 얼굴을 먼저 하셨는데 오른쪽 얼굴 할 때 <laughs> 살짝 제가 생각해도 제가 분명히 여기 볼꺼짐 때문에 여기 안쪽을 해달라고 했는데 선생님 자꾸 여기를 하다가 마지막에 갑자기 생각난 것처럼 여기를 좀 하시는 거예요.
그래가지고 근데 왼쪽은 잘 됐어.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은 왼쪽은 진짜 팔자주름이 거의 없, 그냥 여기가 그냥 싹 달라붙었는데 오른쪽은 여기가 아직 조금 있어요. 이게 그림자 차이 때문이 아니라 진짜 그래요. 근데 다음에 거기 병원 또 가서 이번 그때는 오른쪽만 <laughs> 받으려고요. 근데 저는 진짜 너무 만족이에요. 대만족.